안녕하세요. 붇옹산TV 부동산입니다. 7월 4일 부동산 뉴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못 만드는 SH공사 부채 줄여 도시재생사업 박차라는 타이틀입니다. SH공사가 뭔지 아시나요? 은평뉴타운, 마곡지구, 그 다음에 좀 더 상암지구라든가 이런 서울시 산하에 택지 개발도 하고 서울시에서 해야 되는 어떤 주택 이런 관련된 업무들 하는 공공공사죠. 예, 공사인데 이제 주로 이제 이런 업무들을 해왔습니다. 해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보통 하는 일이 땅을 수용한다거나 땅을 매입한 다음에 조성해서 건설회사를 갖다 붙여서 짓는 이런 형태의 업무들을 많이 했죠. 그러니까 땅을 항상 갖고 있어야 되고 땅을 살려면 돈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돈이 없으니까 빚이 생기죠. 그래서 이제 항상 부채가 있죠. 근데 지금 그런 택지 매각들을 활성화라고 했어요. 택지 있는 것들을 다 팔고, 그러면 이제 원래 땅을 갖고 있을 때 땅만 온전히 갖고 있는 게 아니라 SH공사 자체가 부채를 갖고 땅을 갖고 있었던 건데, 땅을 팔면 땅값이 들어오니까 이거 들어온 걸로 부채를 갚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채를 감소시키고, 한편으로는 이제 장기주택 전세 리츠 전환이라고 했어요. 이 장기주택 전세라는 건 뭐냐면, 이제 지금 재건축 아파트나 주로 이제 민간 사업자들이 아파트를 지을 때 이제 용적률을 올려주거나 또는 이제 재건축 사업 같은 경우는 초과이익 발생하는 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장기주택 전세로 환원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용적률이나 이런 게 플러스가 되면 땅은 일단 그냥 기부채납 받아요. 대신 이제 늘어나는 용적률에 대해서 건물분, 건축비 부분에 대해서는 정해놓은 금액으로 이렇게 SH공사가 사오거든요. 그럼 그렇게 사온 금액을 가지고 세입자들한테 장기 전세주택을 공급을 하죠. 그러니까 인근 전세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해서 20년 살 수 있게끔 해주겠다라고 하는 게 이 장기 전세주택 도입 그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또 보증금 받아놓은 거는 세입자한테 돌려줘야 될 돈이니까 도시 SH공사 입장에선 부채죠. 근데 요거를 리츠로 전환해서 유동화시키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방식으로 SH공사가 깔고 있는 부채 비율을, 그러니까 빚 줘야 될 돈들을 많이 낮추고 일단 들고 가는 현금들을 좀 많이 확보하겠다. 그래서 지금 SH공사가 3년간 부채 비율을 85%포인트 2조 1천억 원 정도 낮췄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부채를 낮췄느냐? 왜 이렇게 돈을 끌어모았느냐? 있는 땅을 팔고. 이게 이제 새 정부의 도시재생 정책을 뒷받침하기 위해 조직 및 제도를 미리 정비하기 위한 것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땅을 택지를 공급해서 집을 짓거나 하는 방향보다는 지금 이제 바뀐 지금 추진하고 있는 정부 정책, 그러니까 특히 이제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생 중심의 정책을 하려고 하는데, 이건 택지를 마련하고 하는 게 아니라 적재적소에 갖다 돈을 써야 되고 재원을 마련해서 뭐 비용이 발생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제 돈을 들고 있어야 된다, 그런 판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준비를 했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SH공사와 서울시는 저층주거지 자율정비, 국공유지위탁개발, 창업공간개발, 역세권 복합개발, 역세권 청년주택사업 등 다양한 도시재생사업을 선도적으로 추진하고 있다. 아무튼 지금 기사에서 얘기하고 있는 내용은 SH공사가 이런 식으로 들고 있는 자산들을 계속 매각하면서 현금 확보를 계속하고 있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재원을 바탕으로 이제 재생사업에 본격적으로 자금 투입을 하겠다. 큰 방향을 이렇게 가닥을 잡고 SH는 가고 있다. 그 방향성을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뭐 보시면 SH공사는 지난 3년간 택지 매각으로 5조 7,760억 원을 확보했고, 그다음 장기 전세주택의 전세금을 장기 전세주택 리츠로 전환해서 1조 원 감축했고, 그 다음에 뭐 민간 리츠를 유치해서 부담을 낮추기도 했고, 그리고 요번에 이제 고덕 강일지구 쪽, 그 다음 구로구 항동지구 쪽 택지 또 조성해서 분양하는 거 그거 마무리 되면 또 이제 거의 부채는 없고 현금 보유액도 생길 거라고. 예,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들고 있는 현금을 바탕으로 도시 재생 사업에 이 재원들을 쏟아붓겠다. 뭐 굉장히 우리는 그렇게 쏟아부을 돈이 있다. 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방향성 측면에서 이런 기사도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한번 각각 생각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수도권 중간 아파트 전세 얻으려면 3억 원도 부족하다. 국민은행에서 이렇게 좀 임대가격이나 이런 통계들, 매매가격이나 임대가격 통계들을 좀 잡는 것 같은데, 지난달에는 서울의 아파트 전세가격 가지고 통계를 잡았더니 한 4억 1천만 원 정도? 그냥 딱 중간선에 위치하는 아파트의 전세가격이 4억 1천만 원 정도였다 그래요. 근데 요번 달에는 수도권을 조사해 봤더니 대략 한 3억 67만 원 딱 중위 가격이. 그래서 2003년부터 이런 분류로 조사를 하고 나서는 수도권 아파트 전세가 3억을 처음으로 돌파했다고 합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4억, 중위 가격은 4억 988만 원, 평균 전세금은 4억 2,869만 원이라 그래요. 아, 전세 가격이 진짜 많이 오르긴 오른 것 같아요.
진짜로 한 2011년 이런 때 3억 전세 하더라도 3억 전세가 그렇게 흔한 것만은 아니에요. 한 3, 4억 전세가 흔한 것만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지난 부동산 하락 시장에서 오히려 전세 가격은 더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 기사 보시면 이제 요 기사가 저는 그 댓글이 되게 와닿아서 한번 꼽아봤는데요. 월세화 현상으로 전세가 부족해서 오름폭이 커진 것도 사실이지만 이것보다 전세금 대출이 생기는 바람에 전세금이 폭등했다고 봅니다. 전세값이 폭등하면 매매값은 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갭투자를 지지하고 있는 게 소위 말해서 이제 높은 전세가를 바탕으로 조그만 돈 갖고 살 수 있는 게 매매라고 하면 이 높은 전세가 유지되는 비결이 전세에다가 전세자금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전세 자체도 부풀려지고 있다. 그런 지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여기 보면 그렇게 나오죠. 갭투자라는 신종이 생긴 것입니다. 부동산을 잡으려면 전세금 대출을 없애야 합니다. 그래야 전세가 내려가고 집값도 내려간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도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이런 식으로 폭등하고 했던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실패한 정책이 저는 전세금에 대출을 해주는, 대출을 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뭐 정부가 보증을 해주는 그런 월세를 내게 했었어야 된다고 <laughs> 봐요. 근데 이제 월세 내는 건 사실 부담스러워 하니까 임차인들이 전세자금 대출 같은 금액이라고 하더라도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면 월세보다 낮은 금액을 낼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좀 빠져가게끔 살려준 게 결과적으로 큰 부메랑으로 돌아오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는 사실 전세가가 높은 게 좋죠. 예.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자, 다음 기사는 최근에 이번 주에 분양하는 단지들 중에서 좀 특이한 점이 있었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계신가요? 이번에 이제 청약하는 단지들이죠. 그래서 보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예, 고덕 5단지 일반 분양 한 723세대 정도 하는데 설마 했는데 여기가 중도금 무이자 조건이었대요. 용산의 롯데캐슬, 롯데캐슬이 아니죠. 용산의 해링턴 스퀘어, 예, 센트럴파크 해링턴 스퀘어 같은 경우도 중도금 무이자 조건이라고 해서 놀랐는데 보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수색 4구역 롯데캐슬 더 퍼스트도 무이자, 중도금 무이자 조건이었고 이거는 지난주에 했죠. 청약이. 그리고 지금 뭐 월계 아이파크도 중도 84제곱미터는 중도금 무이자 조건이라 그래요. 그래서 아, 요새 분양하는 단지들이 6.19 부동산 대책을 되게 신경 썼구나. 저는 사실 이걸 보고 나서 처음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6.19 부동산 대책이 나오니까 아, 이게 시장 자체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중도금 대출 무이자로 해서 수요층들 부담을 좀 줄여야겠다. 근데 이 제목이 조삼모사격 분양가의 전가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사에서 얘기하고 하자 하는 내용은 그거예요.
이렇게 분양가를 높이고 중도금 대출을 낮춰서 이 조삼모사가 그거잖아요. 아침에 3개, 저녁에 4개 할래? 아니면 아침에 4개, 저녁에 3개 <laughs> 이거 같은 거잖아요. 결국 네가 무이자로 내더라도 그건 그 대출금 이자는 분양가에 녹아 있는 거니까 절대 싼 게 아니다라는 주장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말이 맞다고 하더라도, 사실 맞겠죠. 맞다고 하더라도 이게 분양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요, 이자를 매달 걸쳐서 나눠서 내는 것보다는 중도금 대출 무이자로 가고 입주할 때 나중에 내는 게 훨씬 편할 수 있어요. 이 심리적으로 매달 이렇게 비용이 이자가 발생해서 지급되는 거랑, 이자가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몇 억 이자가 나가는 게 아니라 이제 처음에는 계약금만 내고 끌고 가다가 중도금 대출이 발생하면 발생한 시점부터 이제 보통 한 6개월 또는 5개월 텀으로 중도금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5개월 동안은 분양 대금 10%에 대한 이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들어가잖아요. 20%에 대한 이자, 30%에 대한 이자, 40%, 50%, 60%에 대한 이자 하면 이자 내야 되는 납부액이 계속 늘어나거든요. 그때부터 되게 이제 부담스러워지는 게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이자라고 하는 거는 지불해야 되는 돈이니까. 근데 이제 나중에 한꺼번에 내도 된다라고 하면, 분양가에 녹아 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부담이 덜하죠. 아무튼 이번 주에 또 분양하는 14곳 중에서 다음 기사를 보면 10곳이 중도금 무이자라 그래서 분명히 이렇게 업체들이 무이자 조건을 들고 나오면서 일단은 좀 청약자들 눈치를 보려고 한 기세는 역력하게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럼 청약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어떤 느낌이겠습니까? 입주까지 전매가 안 된다 그러는 페널티, 일종의 이제 불안한 부분은 있지만, 일단 입주 때까지 발생하는 비용은 따로 없고, 왜냐하면 중도금 대출이 무이자니까 계약금 넣어놓고 길게 끌고 가다 입주 때 가서 오르든 떨어지든 그때 가서 세를 놓을지 매매를 또 차익이 났으면 팔지 판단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꼭 그렇게 조삼모사라고 볼만한 조건은 아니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laughs> 중도금 무이자 좋다고 생각해요. 분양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이번 기사는 조금 되게 문제가 있어 보이는, 좀 표현은 그렇다. 문제가 있어 보이는 이라기보다는 알아두면 좋은, 알아둬야 될 그런 내용인 것 같아서 꼽았습니다. 별안간, 별장, 세폭탄, 날아간 사도 삼촌, 이런 제목인데요. 가평, 양평군, 취득세, 재산세, 중과세. 365일 안살면 시골주택도 별장 취급해서 취득세도 가산세 때리고 그 다음 재산세도 가산세 때리겠다.
때리겠다가 아니라 때렸다 그런 얘기예요. 기사를 보면 직장인 A씨는 귀농과 전원생활의 꿈을 이루고자 2년 전 경기도 가평에 있는 주택과 토지를 산 후 주말마다 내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네가 갖고 있는 집이 별장이니까 네가 이제까지 낸 취득세랑 재산세는 맞지 않다. 더 내라. 옛날에 2억 원짜리에 대해서 1% 200만 원 취득세를 냈는데 네가 지금 산 거는 주택이 아니라 별장이니까 1,800만 원 세금을 내라 그랬다 그래요. 그래서 야, 2억짜리에 1,800만 원이면 취득세가 2, 9, 18, 9%잖아요. 보통 취득세가 아무리 높아도 4.6%인데 그래서 이게 말이 되냐. 이거 취득세 이렇게 많았으면 난 안 샀다. 이제 좀 억울하다 그랬다고 하는데 내용을 좀 살펴보면 시골 주택이 별장으로 분류가 되면 이 별장이 이제 별장에 대해서는 이거 세법에서 공부할 때, 공인중개사 공부할 때 별골 오선주라고 하거든요. 별장, 골프장, 오락장, 선박, 그다음 별골 오선주 주가 뭐지? <laughs> 기억도 안 나네. 하도 오래돼서. <laughs> 예. 근데 아무튼 이 별장은 예, 저거 취득세가 많이 나오는 애예요. 생각났습니다. 별골 오선주, 예, 주가 고급 주택이에요. <laughs> 네, 아무튼 예, 근데 이 별장이 상시 주거용으로 사용하지 않고 휴양, 뭐 임시 휴양 이런 목적으로 사용하면 별장으로 본다. 그렇게 비싼 집이 아니라도 별장으로 본다. 이게 좀 어떻게 보면 느슨하게 보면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는 다수의 집들이 이렇게 별장으로 들어가게끔, 오피스텔도 사실 별장으로 봐서 취득세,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이나 이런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증빙이 되지 않는 그런 것 같은 경우는 별장으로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시골 주택이 별장으로 분류가 되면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다. 이제 그 내용이 저도 이게 취득세 보면서 야 이거는 진짜 까다롭게 보면 문제가 될 게 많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 기사를 보니까 그런 거예요. 지금 가평 양평군에 있는 등 전원주택이 많은 지자체가 지난 5년치를 조사를 해가지고 이 별장인 것 같다 싶은 애들한테는 다 니들 돈 더 내 하고서 지금 막 두들겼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 이게 재산세도 되게 커요. 이 취득세만 그런 게 아니라 주택으로 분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돼. 종합부동산세보다 세율이 높으니까 종합부동산세에서는 빠지지만 대신 별장에 대한 재산세도 훨씬 높거든요. 별장에 대한 재산세가 몇 프로더라? 아무튼 종부세 세율보다 별장에 대한 재산세 세율이 더 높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실제로 지금 이제 지방에 이런 식으로 전원주택 서울 아예 그냥 가서 사실 분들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주말주택이나 이런 식으로 이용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당장 큰 타격이 <laughs> 있을 수도 있겠다. 이게 지금 굉장히 걸리면 굉장히 좀 비용, 이 좀 지자체가 세수를 <laughs> 확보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장점은 있겠지만, 당장 지금 이렇게 해서 이미 뭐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되게 이 기사를 읽고 나서도 뭐, 아, 야, 이거 사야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움츠려들 수밖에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요번에 안 걸린 분들도 되게 좀 약간 스트레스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이제 기사에서 보면 전문가들은 사치성 재산으로 구분되는 별장과 일반인이 주로 활용하는 주말주택을 분류하는 명확한 기준이 없는 것이 문제고, 그래서 현행 지방세법상 주거용 건축물이 주택으로 분류되느냐 아니면 별장으로 취급되느냐는 전적으로 상시 거주 여부를 판단하는 지자체에 달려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지자체가 여기 별장이에요. 당신 여기 가서 맨날 사는 거 아니니까. 그럼 별장인 거고, 그러니까 세금 더 내세요 하면 세금을 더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조금 더 이 판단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기준이 만들어지는 게 필요하지 않겠냐, 뭐 그런 얘기에서 기사를 쓴 것 같고요. 네. 전원주택이나 이런 것들 사시려는 분들도 되게 주의를 이 부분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아까는 수도권 평균적인 아파트 전세 가격이 3억을 넘었다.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한 4억 1천만 원 된다. 뭐 그 얘기를 했는데, 국민은행 통계를 가지고 이번 서울경제에서는 다른 기사를 냈는데요. 전용 면적 40제곱미터 이하, 그러니까 40제곱미터면 한 12평 정도 되는데요. 그러니까 분양평수로 따지면 한 17평형, 뭐 18평 이 정도 되겠죠. 이 소형 아파트의 중위 가격이 처음으로 3억 원을 넘었다 그래요. 그러면 17평형 아파트 평균가가 3억이 넘는다는 얘기인데, 제가 생각할 땐 되게 높은 수준이 아닐까 싶어요. KB국민은행의 주택가격 통계에 따르면 6월 말 기준 전용 40제곱미터 이하 소형 아파트의 중위 가격은 3억 65만 원으로 한 24.3% 올랐다 그래요. 소형 아파트의 상승세가 진짜 거센 것 같습니다. 저희 용산 제 인근에도 뭐 비슷한, 그러니까 16평형 아파트 전용 한 12.7평 나온 아파트가 한 2010년 그쯤 분양을 했나? 2010년 분양해서 14년에 입주했으니까. 근데 분양가가 3억 2천 그 정도 했거든요. 그래도 용산에 바로 역 앞에 있는 역세권인데 그랬는데, 물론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 3억 2천에 분양한 아파트가 4억 한 5천 이렇게 올라버렸으니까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다른 지역들도 다 마찬가지로 소형 아파트 올랐다는 얘기인데, 소형 아파트가 확실히 강세인 라는 게 여실히 드러나는 통계 자료네요. 자, 오늘 읽을 마지막 기사입니다. 국방부 부지 주거상업 복합단지로 탈바꿈이라는 건데요. 국방대학교 여기 어딘지 아신가요? 여기 지금 상암동 공원이에요. 여기 상암 디지털 미디어 시티고, 여기 상암동 아파트, 예, 상암 1지구, 2지구이고요. 그 밑에 여기가 국방대학교가 있거든요. 국방대가 어디 저기 대전 쪽 계룡대 그쪽으로 아마 이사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국방대가 이전하면서 그 자리를 어떻게 할 거냐. 요 밑에는 잘 아시는, 저도 관심 많다라고 하는 고양 덕은 도시개발구역, 덕은지구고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향동지구가 요 위에 있죠. 그리고 수색 증산 뉴타운이 여기죠. 예, 요번에 수색 4구역 DMC 롯데캐슬 더 퍼스트가 여기고요. 예, 여기 상암이 있고 그 다음 덕은이 있고 요 사이인데 국방대가 여기 이사 가고 나서 이제 개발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거시설하고 상업시설을 두루 갖춘 복합타운으로 개발하고, 이게 이제 덕은하고 LH가 같이 개발하려고 하다가 이제 키를 넘겨서 이제 한국자산관리공사로 매각을 하고 국방부가, 그 다음에 이제 자산관리공사가 어디 보자, 매각으로 지정돼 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뭐 또 매각해서 개발을 하려나 봅니다. 뭐 입지상으로 보면 물론 서울은 아닙니다만 경기도니까요, 고향이니까. 근데 워낙 좋은 입지고 바로 상암 옆에 있는 위치고, 그래서 입지상으로 워낙 좋은 데라서 이게 가양대교 넘어오셔가지고 수색 삼거리 가는 방향으로 쭉 오시다 보면 그 왼쪽 편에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워낙 좋은 땅이고 하기 때문에 개발하면 되게 좋겠죠. 그리고 상암 자체가 이제 상암 DMC 이 결국 개발이라고 하는 게 뻗어나갈 공간도 있고 그렇게 해서 좀 확대가 돼야 규모가 만들어지면서 더 힘을 받는데, 좀 힘을 받는데 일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개발, 이 일대에서는 개발 사업 모델이 되지 개발할 수 있는 부지가 되지 않겠냐. 그래서 지역에는 굉장히 호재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은 또 눈길 가는 뉴스들 이렇게 몇 가지 좀 읽어보았습니다. 어떻게 뭐 도움이 되실 만한 뉴스가 있었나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다른 뉴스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